그렇지. 한 발자국 뒤로. 다시 골반 넓이. 그렇지.
자, 아홉, 자,
어? 갑자기 스쿼트. 자, 다시. 다시 골반이 뒤로 빠지면서. 자, 내려놓고. 가볍죠?
이렇게 편하게, 어깨 편하게,
어? 무겁다고? 그럴 리가 없는데?
저는 편하게. 저의 준비한 운동을
않을까?
이거다. 이제 알았어.
와.
아니에요?
돌려보세요. 와.
<laughs> 아, 저 맞는데.
억지로 막, 억지로 만들지 말고. 자, 얘 그대로 되면 어떻게 돼요? 얘 그대로 되면 어떻게 돼요?
아, 아,
이게 반대로 끼면 되겠어? 하나 빌려줄 테니까 집 가서 물 마실 때도 이거 물통에다가 스트랩 감고 물도 주고.
아니요, 괜찮아요.
오른쪽, 여덟,
갈게요.
오케이, 다섯, 여덟, 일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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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덟, 아홉, 오케이,
뭐야.
둘,
자, 허리 펴고, 그렇지. 자, 시작. 자, 셋. 자, 네, 자, 앉지 말고 슬슬 앉아, 이제. 그치. 자, 내려놓고, 다섯. 왜, 왜. 가볍다.
가볍다. 완전히 벗어나야죠.
아, 뭐, 뭐.
나도 언더아머 입고 싶어.
아, 그거는 뭐, 이번, 이번 생에는 안 되지 않을까.
이번 생각인가요?
자.
너무
벤치 운동하고
네. 뭐야. 고추장수 넣어가지고. 자.
넷, 하나, 팔꿈치가 골반이랑 가까워진다, 멀어진다.
어, 그래도 안 가볍다. 자, 갈게요.
하나,
자, 힘들다는 생각이 들 때 가볍다 생각하세요. 다섯.
넷,
어. 다섯.
넷, 다섯, 자, 여섯,
자, 둘. 그렇지. 자, 셋. 자, 앉지 말고 다시 뒤로 보내면서. 자, 더.
여덟,
자, 마지막.
아홉, 열,
그대로 더. 자, 오케이. 한 번 더.
하나, 넷.
왜?
목이다.
어? 모기 있죠. 어, 모기 있다니까? 여름이야 이제.
여름이네.
어떡할 거야, 깃발 안 나와가지고.
둘, 자, 셋.
그치, 나나 자, 손목 조금 더 열면서. 열, 자, 더. 너무 힘들어하는 것 같은데?
자,
아니요.
나나, 그치, 아니죠?
이쪽을 한 번 더 할 건데 이번 약간 저기 바깥쪽이에요.
둘, 자, 더. 그치, 자, 셋. 자, 조금 더 열면서 그대로.
자, 보세요.
이렇게, 그치, 자, 더.
자, 어깨 넓이. 딱 자세 어깨 넓이로 나오고
이렇게 천천히. 자, 내려놓고.
그렇지.
어, 풀러줘요, 이거 빨리.
안 돼요.
지금은 아까는 안 주고 했다면은 이건 지금 약간 바깥쪽으로 했다 보시면 돼요.
아, 아, 너무 귀찮아.
감는, 감는 것까지가 뭐라고?
아까는 신경 바깥쪽으로 네,
아, 운동이다.
네, 운동이다.
그,
아,
사 세트. 자,
들켰네.
어, 감아야지.
좀 쉬었다가
잡으세요.
아, 벌써요?
잘하고 사람이 이 감각이 좋을 것
네.
너무 빠른데?
같아요.
어?
날개 그 운동.
그치, 자, 허리 펴고. 자, 그치.
그대로
자, 내려놓고. 여기 보세요. 자, 두 번만 더 할게요.
자, 이것도 여섯 개 하면
어.
아니, 벤치프레스 연습 안 해봤죠?
그러니까 그렇지. 그렇죠.
벤치프레스 연습 못해요.
구멍 안 있으면 자, 여기까지예요.
왜요?
웬만하면. 뭐 그런 거죠.
이렇게 봉을 이렇게 이렇게 누워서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뭐 동영상 같은 거.
그거까지 할 수가 없어요.
운동 거.
동영상.
예, 그거는 그거는
아.
못 깔려 죽을 것 같은데요?
가능성이 있어요.
뭐라고? 너무 쉽게 치지 않아. 너네 저거 쳤잖아.
거의 이십사 시간 내내 경쟁하거든요.
맞아요. 아, 근데 복근 운동도 했어요.
바로 바다였어요.
복근 운동도 하고 사이클도 타고 할 거 다 했어요.
바다. 그래서 거길 가기 어려워한다.
잘했네요.
그쵸?
네.
지옥이 엄청 놀리는 거지.
잘했다.
막 거기 가서 이제 가서 하지만은 이제 그래서 이제
잘해. 잘했네.
기분 나쁜 칭찬이네.
아무나 내가 그런
아,
잘했어, 잘했어.
그런 싸우는 거죠.
와.
아니, 그 사람이 자기 지구 좀 달라고 하잖아, 그 학교에서.
미쳤다. 복근 운동도 했어? 자, 허리 펴고.
코드 좀 보여달라고.
아, 해도 칭찬을 못 받네.
그치, 하나. 다섯.
공감이 안 되는 거예요.
예.
그치. 자, 둘.
너무 슬프다.
넷.
어, 오케이. 여기 올려보시면
어, 가벼워. 자, 오케이. 자, 천천히 자, 내려놓고.
열 개 갑니다. 삼십오. 열 개.
한 번 더.
아,
힘들어요?
자, 십삼 번이라고 있어요.
네. <laughs> 힘들어요.
절레절레네요.
이제 아니, 그냥 상관 안 했고 거기가 그냥 정상. 자기가 갔던 걸 재밌는 거예요.
어, 아직도 하고 있었어?
네?
아직도 걷고 있어?
너무 힘들네. 진짜.
아까 돌았어.
네.
아, 허리 펴고.
네. 네, 그런 거 없어요. 내가 자기가 갔던 그대로 자기가 그냥 막 가. 네.
지, 하나.
둘, 자, 셋, 자, 넷, 다섯,
어떻게요? 손가락을 날개뼈로 찝는다라고 생각하시고,
근육이 있어요?
자, 여섯, 열 개, 자, 일곱, 여덟.
근육 있으니까 날개뼈로 찝는다라고 생각하세요. 다섯, 넷.
자, 넷. 자, 마지막 그대로. 자, 넷.
아, 아 진짜 지금 힘들지 않아요?
자, 내려놓고. 그렇지. 자, 더. 자, 어깨 빠지지 말고.
어디로요?
앞으로.
둘 진짜
자, 더.
진짜 던지고
빠지지 말고 집중만 하면 돼. 빠지지 말고 <laughs> 집중만 하면 돼. 어? 가자, 하나 더.
아이, 안 괜찮은데.
아, 지금 못 빠져.
어떻게 안 빠지고 해요?
자, 둘,
Oh my god.
어떻게 빠지고.
자, 셋,
가슴만 열어서 하면 돼요. 가슴만 열고. 가슴 열면은 알아서 어깨가 뒤로 잡히죠.
다섯,
견갑이 잡히니까.
여섯,
이 상태 그대로 그냥 밀면 돼요. 빠지지 말고.
일곱, 여섯 개, 여덟,
신기하다.
이해했어요?
이, 자,
네.
어. 자, 시작. 하나. 살짝 더. 그렇지.
자, 여기서 잡을 거예요. 여기서.
자, 둘.
모르겠는데?
자, 어, 난리 났어, 자, 셋.
괜찮아요. 힘 좀만 주세요.
시작, 넷.
오늘 진짜 너무 자고 싶어요.
아, 너무 힘들어. 아,
그렇지.
자, 넣으시고.
자, 하나, 손 피고. 그렇지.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자, 둘. 어, 봐봐, 되잖아. 됐어, 됐어. 자, 더. 자, 셋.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더.
자, 내쉬고, 자, 반대 누르고 하나, 여섯, 하나, 다시 발가락 누른 상태에서 어깨 힘주고 엉덩이 들어 자, 셋,
자, 뒤에 먼저. 그렇지. 어, 응. 자, 오케이. 자, 더. 그렇지. 자, 내려놓고. 자, 한 번 더.
아, 진짜 힘들어.
넷,
아,
와, 가슴만 여니까 어깨가 뒤로 안 빠지죠? 아니, 앞으로 안 빠지죠?
여섯,
아, 전 모르겠어요. <laughs>
일곱. 아, 모르는 거예요.
뭐야?
회원님 집회를
아.
아니, 조만간 만날 수 있는 분도 아닌데.
하시게 되면서.
자.
<laughs>
자, 다시, 다시 잡고.